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 제가 좀 해볼 거는 지금 현재 이제 어제 하루 만에 중국에서 400점을 올린 아크샨덱이 있는데 이 판에 버그가 걸려서 전부 포로예요. 이건 좀 곤란하거든요. 어떡하냐? 이게 이제 아니면 특패를 좀 먹어야 돼가지고 안 나오겠죠? 아, 안 나왔다. 여러분 3번을 먹고 여기서 보여드릴까요? 그래도 이거 있으면 아이템은 웬만하면 나오는데? 그리고 여기서 무대랑 주검이 좀 들어가주면 돼요. 여기서 이제 주검만 나오면 돼요. 주검. 근데 데마시아 왕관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쓰는 게 좋긴 한데 그럴까? 그러니까 초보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초반 빌드업을 진을 짬통으로 해서 아이오니아를 가져가는 게 빌드업에 좋고, 아크샨이 나오면 그때 슈리마를 넣어서 바꾸시면 좋고요. 그리고 추천드리는 전설이는 이자 아니면 특패, 그렇게 좀 추천드리고, 고수분들은 그냥 포로 가지고 하셔도 좋아요. 포로 먹고 여러 각을 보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리산드라가 알게 모르게 딜이 정말 많이 나와요. 저도 이거 영상으로 좀 봤는데 의외로 저게 나중에 삼성되면 딜이 엄청 잘 나와가지고 얘가 가운데에서 상대를 좀 뚫어주고 아크샨이 정리해주면 가장 깔끔해요. 대각으로 스킬을 써가지고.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는 1번 이런 거 필요 없고 딜 증강을 먹어야 돼요. 그냥 이거나 먹을까? 아니 뭐 슈리마 관련, 연꽃, 프렐요드 관련, 혹은 저글알라, 그리고 한수위, 그 한수위가 주검을 주고 돈 벌기도 좋아가지고 그렇게 추천을 좀 드리는데 이거 먹자. 조금 안정감 있게 가도록 할게요. 결국 이 아크샨이 뭐 덱을 만들면 우승 이런 덱은 사실 없어요. 뭘 해도 가장 잘 뜨는 애가 1등 하는 거여가지고 그런 건 없는데, 다만 이게 좀 빈집이라 이제 그 랭킹 2등분은 이미 좀 꿀 빨았다? 저는 빈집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빈집. 그리고 reroll은 원래 7레벨에 합니다. 7레벨. 그치만 너무 약하면 안 되니까 한번 돌렸어요. 와우. 여기는 지금 삼성장 끝났고요. <laughs> 너무 무서운데? 근데 이제 이럴 경우에 만약에 얘가 아크샨이었으면 대각으로 가서 재미 좀 봤다는 거죠? 요런 애 바로 죽어가지고.
왕관판 좋구나 이게. 아크샨한테 배웠다. 그리고 뒤집개 문장도 딱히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저거를 먹으면 8렙 가서 조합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그냥 필요한 거 드시면 좋아요. 예를 들면 세주아니? 이런 거 먹으면 좋죠. 그리고 저는 좀 빠르게 7레벨에 갈게요. 왜냐면 결국 저는 지금 이 티켓이 있어가지고 돈을 약간 무리하게 좀 사용해도
이번에도 마찬가지. 프렐요드 도래.
조합을 다 만들만 하다는 거죠. 아지르, 나서스 다 사용해요. 자르반도 써야 되는데? 죄송하지만 일단 잠글게요. 뭔가 조합 구성이 좀 알차죠. 딜탱 밸런스도 나쁘지 않고, 그리고 무엇보다 아크샨이 원래는 딜은 좋았어가지고 뭐 점수를 하루만에 400점 올릴 정도면 당연히 좋으니까 그런 거겠죠. 당연히 이 덱을 만든 사람은 챌린저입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요런 식으로 가주면 돼요. 일반적으로 배치는 대충 이런 식으로 좀 가고 이렇게 넣고요. 배치를 이런 식으로 둔 건 얘가 스킬을 쓰면 체력에 비례해서 고정 피해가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세주의 아이템은 워모그, 가갑, 용발. 이 워모그가 좋겠죠. 워모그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업을 하면 사이온을 넣어주는 게 가장 일반적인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당연히 이렇게 안하고 뭐 이런 거 내리고 쉔 쓰고 기타 등등 경우에 따라서는 방법이 좀 달라지는데 저는 가장 기본만 좀 보여드릴게요. 기본 일단 먹고 헐, 아니 잠깐만요. 아니 뭐야, 왜 그래. 이러면 좀 아쉽지만 좀 돌려볼까?
를 위해
크산테 이게 요거 놓고 쉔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얘를 내리고 크산테가 있으면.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7레벨에 막 크산테 뜨라고 안 하잖아요. 안 뜨는 게 정상이니까.
프렐요드의 위대함.
그래서 저는 없이 갈게요. 없이. 기본만 가고 허리띠 빼두고, 그리고 검이, 아크샨은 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풀템이라 검 필요 없고, 아니 연운도 필요가 없는데? 아니야, 연운은 또 만들 곳이 있어가지고 허리띠 좋아요. 그리고 여기서 책략가의 영혼 이런 거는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버려주고 레벨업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value로 가는 것도 인정이긴 한데 저는 무난하게 2번 먹을게요. 돌려가지고 좋은 거를 찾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아크샨 덱이 완성됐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저를 좋아해주시는 어떤 분이 아크샨 덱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, 물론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렇게 있어요. 자, 한번 전투를 한번 보면 일단 프렐요드라 상대 방마저가 낮은 거는 뭐 볼 필요도 없고, 슈리마랑 프렐이 거의 같이 터져요. 그래서 이렇게 완기하고 루난을 넣어주는 건 얘가 만약에 여기 주검이 있다는 가정하에 공격력이 매우 높아서 그래요. 지금 루난을 사용할 만한 애들은 공격력이 높은 애들 말고는 사용하면 안 돼가지고 이런 애들은 사용 가능해요. 이렇게 일성만 놓고 지금 공격력을 비교해보시면 아크샨은 스펙이 좋아요. 원거리 딜러 중에서 뭐 제이스 이런 애랑 스펙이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주검 효율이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연승을 하기 위해 지금 돈을 좀 많이 많이 쓰는 거고요. 빨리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. 그리고 자르반의 좋은 아이템으로는 그냥 수호자의 맹세 한 개 정도? 그래야 스킬을 좀 빠르게 쓰니까. 자, 그리고 제가 말한 부분이 이런 거죠. 대각에 있으면 암살도 가능해요. 여차하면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었고요. 아무튼 이 덱 굉장히 좋지 않나요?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방템이 굉장히 부실해가지고 요거 하나. 그리고 제가 판도라였으면 강압도 원하는 대로 넣어줄 수가 있는데 판도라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판은 데마시아 왕관 있는 애를 노려주면 좋으니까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? 괜히 갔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러면 바로 데마시아 한번 이쪽으로 대각으로 들어가지고 아크샨 궁 촉촉촉. 그리고 얘는 평타도 강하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주검의 라위 모델을 주는 거고요. 아니 근데 진짜 좋은데요? <laughs> 아니 나야말로 이것만 하고 싶은데? 아, 참고로 중국은 서버가 20개가 넘어요. 그만큼 인원이 많아가지고 요런 틈새 시장 덱도 잘 나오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귀신같이 삼성작은 잘 안되네요. 자, 여기를 저격해볼까요? 오케이. 자, 이렇게 되면 이거 딱 타릭 죽으면 맞을 것 같은데? 그쵸? 암살? 오! 암살 까비요. 근데 어쨌든 화력이 엄청 좋아요.
바로 이겨주고. 이 덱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이게 아지르 같은 4코들이 메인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순방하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. 4코 덱을 갈 때 보통 4코 이성이 안 돼가지고 순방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런 거를 고려해보면 약간은 좀 야무진 느낌이에요. 이거는 그냥 정손 넣고 아지르 고연포? 루난 하나 더? 근데 어떤 분이 이거 보고 3 루난 아크샨 하는 걸 봤는데 그거는 너무 좀 애매하다? 템 밸런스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, 그거는. 아무튼 그건 그렇고 고연포. 여기는 왕관을 안 썼네요. 불안해서. 와, 전투구도가 너무 좋다 진짜로. 아, 근데 이거는 오히려 역으로? 그럴 일 없었고요.
남부인들은
아니, 그래서 내 삼성작을 전 여기 저격할게요. 티모가 훨씬 세니까. 아이고, 티모가 세가지고 티모를 노렸는데 괜찮아요. 여기는 좀 지기 어려워가지고 잠깐 아트가 달려드는 건 변수인데. 왜요? 왜 핑 찍어? 아크샨 슈리마라 단단한데. 겉 왕관 안 써요?
프렐요드는 나.
아크샨 때문에 좀 불안하신가요? 안 쓴다 왕관. 확실히 이게 아크샨 때문에 불안하긴 하실 거예요. 데마시아 잘 들어갔고. 아니 이게 CC기도 CC기고 좋은 요소들이 너무 많다. 아, 근데 팔마법이라? 좀 세다. 슈리마 하나 더 먹고 그냥 업하고 아크샨 하나 올리는 것도 좋아요. 아, 아크샨이 아니고 크산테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무난하게 좀 가보자면 데캡. 왜냐면 슈리마를 먹는 순간 결국 저는 8레벨을 빨리 가야 돼가지고 요런 거 괜찮아요.
온 세상이 암흑에
결국 얘네 둘 다 삼성을 가기 때문에.
건재하리라.
오, 그래요. 이렇게 잘 나와야죠. 아크샨 삼성 되면 또 스펙이 많이 오르니까 보고 싶다. 그 공격력이 전부 퍼센트로 바뀐 거 아시죠? 본인의 그 공격력 퍼센트로 바뀌어가지고 스펙이 높은 애가 착용할수록 효율이 많이 좋아요. 리산 딜량 좋고요. 아지르 눈꽃 하나만 딱 찍고 싶은데, 물론 무리하게 안 돌려도 되는데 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욕심냈다. 네, 욕심을 내도 괜찮아요.
가보자. 데마시아 바로 들어가고요. 자, 아지르 궁 한번, 아지르가 아니라 예약 궁 한번 쓰고. 그렇지 그렇지. 자르반은 궁 두 번 쓰면 할 거 다 한 겁니다. 저격 한번 들어가고. 딜량은 리산 1등. 오, 이거는 뭐 아지르 구인수 같은 거 넣어줘도 괜찮은데, 이러면 이제 이거 냉각된 친구 상대로 고정딜이 들어가가지고 뭐 그러고 보니까 이거 루난에 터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얘 때문에 루난 한 개가 무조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냉각되는 애들한테 들어가는 것 같죠? 그거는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는데. 오케이, 할 거 다 했고 업하고 뭐 아무거나? 근데 확실히 좋다 덱이. 근데 진짜 확실히 이 덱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순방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1등도 웬만한 덱들보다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루난이 저 냉각 들어가는진 몰라도. 이 리산드라도 기원자 말고는 삼성 보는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딜 보시면 리산 높아요.
남부인들은 하나.
리산과 아크샨 더블 캐리입니다. 더블. AP는 얘, AD는 얘, 방템은 세주, 자르반은 맹세 정도? 그리고 만약에 백발백중 같은 게 하나 있었으면 업하고 4백발도 괜찮긴 해도 4백발은 조합이 좀 붕 뜨는 느낌이라 살짝 비추요. 그거 먹을 거면 그냥 딜 증강 하나를 먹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바로 자르고. 주검이었으면 딜이 더 들어갔을 거예요. 3 오모그? 인정이야. 이거 어떻게 뚫어? <laughs> 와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잡아요? 근데 제가 알기로 이 세주 궁에 애쉬 스킬이 묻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는 묻는 걸로? 그럼 이것도 묻어야 되는 거 아닌가? 뭐 아무튼 굉장히 강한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겨버리죠. 삼성작 하나 둘 셋 넷, 4개나 되고 티모 근본 풀템인데 철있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하루만에 400점을 올렸다는 아크샨 덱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낭만 덱과는 다르게 좋은 것 같아요.